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요렇게 예쁜 아이는 매그너스 금입니다. 와, 예쁩니다. 요 아이. 자, 매그너스 금 오늘 보시고 힘찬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7번 매그너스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 제가 오프닝에 보여드렸는데요. 대품으로 크면 정말 멋지고 예쁘게 크는 요 매그너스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잎장이 조금 얇고 그리고 요렇게 잎장수가 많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요 매그너스 금. 자, 요 아이 개체수가 많지 않은 아이라, 자, 요 아이 하나 지금 번식 중인데요. 자, 요 아이 예쁘게 금이 나와서 하나 올려드립니다. 자, 7번 매그너스 금입니다. 8번입니다. 8번은 이름도 예쁜 자옥이 금입니다. 요렇게 자옥이 금이요. 금상 이게 발현이 예쁘게 나오기 힘든데 요 아이는 금 발현이 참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제가 하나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 이름도 예쁜 자옥이 금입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요. 요렇게 7cm입니다. 9번이고요. 9번 요 아이는 아카이션 글래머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보면 자, 잎장 끝이 빨갛게 물드는 게 요 아이 특징이고, 자, 요렇게 중국 분들이 화려한 금 좋아하시죠. 그래서 요 아카이션 금을 참 좋아하신다고 합니다. 자, 요 9번 아카이션 글래머 금입니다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8cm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10번이고요. 10번 모나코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약간 하얗게 희뿌연 금이 온통 잎장을 이렇게 덮어서 발현이 되는 요 모나코 금. 자, 10번이고요. 자, 요 아이도 개체수가 많지 않아요. 자, 그래서 오늘 하나 이렇게 선보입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10cm입니다. 자, 11번이고요. 11번은 제이드스타 금입니다. 자, 제이드스타금 이제 다 아시죠? 요 오들오들오들한 돌기가 자, 금이고 요렇게 금 발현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오는 11번 제이드스타금이고요. 무엇보다 요 아이는 모주급입니다. 사이즈가 13cm나 되는, 자, 요렇게 층수도 요렇게 있는 제이드스타금. 자, 요 아이 예쁘게 수형도 예쁩니다.
자, 11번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. 12번이고요. 12번은 고혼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요 아이는요, 후발이라 요렇게 안에 송 입장에서 요렇게 노랗게 금이 잘 요렇게 발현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수형도 요렇게 보면 반듯하고요. 자, 예쁜 고혼진 마리아 금 사이즈, 요렇게 사이즈 보면 9cm입니다. 자, 9cm의 요 예쁜 고혼진 마리아 금 12번입니다. 13번이고요. 요즘에 색깔이 참 예쁘게 발현이 되고 있는 요 키메라 금입니다. 키메라 금은 봄, 가을로 이렇게 예쁜 색깔이 발현이 되는 요 아이. 자, 13번 키메라 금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7cm입니다. 자, 이렇게 층수 있고요. 수형도 반듯하게 예쁜 아이. 자, 키메라 금입니다. 14번입니다. 14번. 와, 이 화면 가득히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. 대품의 마리아 금인데요. 보시면 잎장 하나하나 금 발현이 정말 잘 돼 있는 아이. 자, 잎장 하나 빠짐없이 금이 완벽한 아이고요. 사이즈가 보시면은 이렇게, 자, 이렇게 보시면 16cm. 자, 요 아이는 그대로 키워서 자연자구를 받으셔도 될 수 있는 크기의 아주 대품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멋지게 잘 대품 키워서 자연자구 받아보실 분 요 아이 추천 드릴게요. 자, 이 정도 키우려면 굉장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죠. 자, 예쁜 아이 오늘 14번 마리아금 대품 착한 가격에 올려드립니다. 15번이고요. 요 아이도 마리아금 대품인데요. 오늘은 제가 대품 하나 올리면 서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올려드립니다. 자, 요 아이는 잎장이 조금 더 널찍널찍하게 자, 생긴 아이고요. 자, 15번. 자, 요 아이도 수형이 요렇게 예쁩니다. <gasps> 대품으로 크면서 이렇게 삐뚤어짐도 없고 완벽하게 크기가 자, 쉽지 않은데 요 아이는 완벽한 수형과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, 층수도 이렇게 많습니다. 대품으로 자연자구 받아보셔도 되고요. 그리고 적심해서 또 뽀글뽀글 뽀글이를 받아도 되는 요 15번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요. 요 아이는 17cm예요. 우와, 이렇게 화분 가득 커다란 아이를 오늘은 아주 착한 가격에 올려드립니다. 자, 요런 아이 하나 품고 계시면요. 자, 정말 정말 요 아이 보고 있을 때마다 행복하시겠죠. 자, 15번 마리아 금입니다.
오늘 토요일 휴일, 자, 요렇게 예쁜 아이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